사장님들, 바로 병목 라벨링! 정밀 서보 모터 제어가 필수인 초고난도 작업이라 국내에선 할 수 있는 업체가 거의 없죠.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칠천만 원이 넘는 독일제 기계를 쓰셨다고요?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보세요. 독일제보다 더 높은 스펙, 더 완벽한 퀄리티.
예, 안녕하세요. 피이씨의 문효진입니다. 그, 저희는 일단은 주문을 받게 되면 자동화 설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현지 공장에 와서 이렇게 물품 검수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기계가 큰 labeling 기계고요. 기능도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특별히 제가 또 직접 와서 어, 샘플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용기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서 간격을 벌려주는 게 있고, 그다음에 이거 용기 그리퍼예요. 왜냐면 이런 일자 용기 같은 경우에는 이 센터링을 잘 잡아야 라벨이 제대로 붙기 때문에 요거 이제 센터링 유닛이고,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고속이기 때문에 서보 모터를 사용해서 이제 오른쪽 라벨 부착부고, 요것도 이제 서보를 써서, 요건 이제 어떤 쪽이냐면 요거는 이 병목 쪽에 붙이는 거예요. 병목에. 이제 중국은 이제 양산은 엄청 유능하고 기계도 잘 만들지만 요런 이제 마지막 딱 요렇게 세팅을 이제 이렇게 최적화해서 잡는 거, 요런 것들은 이제 뭐 사실 이거는 어떤 엔지니어의 실력이라기보다는 사람의 성향 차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쪽으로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붙일 수가 있고 위치 정도도 잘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같이 코어가 되기 때문에 뭐 여기 보시면 끝선이 딱 맞죠? 네. 네, 이제 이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와서 여기서 친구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